톱스타뉴스 김성희 기자, 삼십 일 기준 케이비에스 투 주말 드라마 다리미 패밀리가 압도적인 시청률 상승세를 보이며 종합순위 일 위를 차지했다. 김정현과 금새록 주연의 이 드라마는 이백칠십칠만 오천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전주 대비 이십오만 천 명 증가해 가구 시청률 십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다. 이는 지난주보다 영 점 육영영 퍼센트 상승한 수치로 안정적인 인기를 바탕으로 폭넓은 시청층을 확보한 모습이다. 다리미 패밀리는 유쾌한 스토리와 가족 중심의 따뜻한 메시지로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를 사로잡고 있다. 김정현의 헌신적인 연기와 금새록의 활력 넘치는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다. 그 뒤를 이어 에스비에스 열혈사제 이는 이백이십구만 육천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가구 시청률 십이 점 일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다. 김남길, 이하늬, 김성균, 성준의 탄탄한 연기력과 더불어 흥미로운 스토리 전개가 시청자를 사로잡았으나 시청률은 전주 대비 영 점 칠영영 퍼센트 하락했다. 이는 시즌 일 팬들의 기대가 여전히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반면 시즌 이가 새로운 시청자를 끌어들이는 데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나타낸다. 특히 부산을 배경으로 한 새로운 스토리는 신선함을 주지만 기존 캐릭터들의 활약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아쉬움을 남긴다는 평가도 있다. 엠비씨 지금거신전화는 백이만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전주 대비 십육만 오천 명이 증가했다. 가구 시청률은 오 점 칠 퍼센트로 전주 대비 일 점 영영영 퍼센트 상승한 수치다. 유연석과 채수빈의 섬세한 연기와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라인이 상승세의 주요 원인으로 보인다. 특히 한 통의 협박 전화로 얽히는 부부의 이야기가 현대적 공감대를 자극하며 호평받고 있다. 제이티비씨의 옥씨부인전은 급격한 상승세로 눈길을 끌었다. 구십이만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가구 시청률 사 점 영육 퍼센트로 집계됐다. 이는 전주 대비 무려 오십일만 천 명이 증가한 수치로 시청률 또한 이 점 오오삼 퍼센트나 상승했다. 임지연, 추영우, 김재원, 연우 주연의 이 드라마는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와 탄탄한 연출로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한 생존기와 로맨스가 섞인 독특한 플롯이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특히 임지연의 몰입도 높은 연기가 작품의 매력을 배가시켰다는 평가다. 케이비에스 원의 동네 한바퀴는 백일만 사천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영 점 칠영영 퍼센트 상승한 오 점 육 퍼센트의 시청률을 나타냈다. 소소한 일상 속에서 인간미 넘치는 스토리를 전달하며 고정 팬층을 유지하고 있다. 비슷한 시청률 상승을 보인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역시 천이백 퍼센트 증가하며 시청자 수 구십일만 오천 명을 기록했다.
안정적인 뉴스 콘텐츠가 신뢰를 바탕으로 꾸준한 지지를 받고 있다. 반면 케이비에스 투 불후의 명곡은 백사만 이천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전주 대비 이십육만 삼천 명이 감소했다. 가구 시청률은 오 점 구 퍼센트로 일 점 구영영 퍼센트 하락한 수치를 보이며 약간의 부진을 겪고 있다. 이러한 감소는 연말 특별 프로그램과의 경쟁 속에서 나타난 결과로 분석된다. 엠비엔 전국민 집들이 투어 가보자 고삼 이 부는 전주 대비 삼십만 명이 증가한 육십육만 사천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며 눈에 띄는 성과를 냈다. 가구 시청률 또한 일 점 삼구육 퍼센트 상승하며 삼 점 일오구 퍼센트를 기록했다. 다양한 지역의 특색 있는 이야기와 가벼운 웃음을 제공하며 주말 예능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번 시청률 순위는 전반적으로 주말 드라마가 강세를 보였으며 예능과 뉴스 프로그램 또한 안정적인 성과를 기록했다. 특히 옥씨부인전의 상승세는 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다. 앞으로의 전개와 시청률 흐름이 더욱 주목된다.